여러분 안녕하세요. 간지나입니다. 오늘은 어떤 걸 들고 왔냐? 바로 레진으로 폰케이스 꾸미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유후! 그래서 제가 폰케이스를 꾸미기 위한 재료가 필요하잖아요. 어떤 걸로 하면 좋을까 싶었는데 저희 동네에 마침 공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다가 돌멩이들이 이렇게 이쁜 게 있어서 제가 하나하나 다 주워온 거예요. 이런 소주병들이 깎이고 깎여져서 엄청 이쁜 돌들이 있길래 이걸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어서 레진으로 폰케이스 만들기. 오호호, 재밌겠죠? 그럼 한번 Let's get it! 자, 일단은 여기에다가 돌멩이들을 먼저 디자인을 해주도록 할 텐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건 전 진짜 레진에 완전 초보자여서 따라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제가 그냥 유튜브 보면서 공부해본 거를 따라해보는 거여서 저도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요게 진짜 예쁘거든요. 이 돌멩이가. 제가 어떻게 주웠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에다가 가운데도 딱 두면 예쁠 것 같죠? 이런 식으로. 예쁘죠? 이런 것도 너무 예쁘죠?
일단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막 해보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하는 거는 참 어렵고도 어렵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해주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디자인을 마쳤고요. 옛날에 이 금붕어는 제가 키링으로 샀던 건데 망가져서 냅두고 있었다가 이렇게 여기 붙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디자인을 했고, 그 다음에 이 돌멩이들이 표면이 되게 매트해요. 그래가지고 유브이로 한번 이렇게 코팅을 해준 다음에 고정을 해주려고 해요. 원래는 광택제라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광택제는 못 사서 그냥 유브이로 코팅을 해줘도 될 것 같아가지고 뭐 이 큰 거랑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만 살짝 겉면만 커팅을 해주고 오겠습니다. 원래 이런 거 만질 때는 장갑을 꼭 껴야 된다고 하는데 제가 장갑이 없어요. 여러분은 꼭 마스크와 장갑 꼭 필수로 하세요.
대신 이렇게 잡고 안전하게, 뒷면은 솔직히 안 발라줘도 되는데 왜냐면 발라주면 너무 광택될 것 같아서 뒤가 투명처럼, 그래, 그게 낫겠다. 그래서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살짝 치우고 얘를 살짝 코팅을 할게요. 백이십 초 정도 해줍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것도 혹시 몰라서 사봤는데 이걸 까먹었네. 어, 이런 것도 들어가면 이쁘겠다. 그쵸? 응. 어, 잘 어울리는데? 응? 잘 어울려. 잘 어울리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이쁜데? 이런 거, 이것까지 두면 투머치겠죠? 이거. 어, 너무 예쁜데? 이거 사길 잘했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딱 이런 식으로. 노랑보다는 음, 하늘이 낫고 보라도 어울리네? 보라도 어울리는데요? 근데 약간 여기 보라가 있으니까 어울리긴 하는데 이거는 좀 고민해볼게요. 큰 거 설치한 다음에. 훨씬 더 광택이 생겼어. 그쵸? 짠! 이런 식으로 조금 번들번들하게 코팅을 해주고 왔습니다. 얘도 이런 식으로 해주고, 큰 것들은 좀 무거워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뒤에다가 조금 유브이를 해서 여기에다 붙여줄게요. 여기다가 전체적으로 유브이를 바르고 나서 이렇게 큐어링을 해주면 이 폰케이스가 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레진으로, 유브이 레진을 좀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크리스탈 레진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발라줄 겁니다. 처음에는 이런 것들 있잖아요. 무거운 거 이렇게 좀 짜줘요. 짜서 바른 다음에 여기에다가 톡 이런 식으로 톡. 마찬가지로 이 큰 금붕어도 여기에다가 톡, 톡, 톡.
이 상태에서 큐어링을 조금 해줄게요. 자, 이렇게 굳힌 것들 유브이로 굳어졌고요. 여기에서 이제 해야 할 것, 잠시 뽀로로롱. 저는 이 크리스탈 레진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 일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이에 이거 일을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한 스푼이 십오 밀리리터거든요. 그래서 이거 주제 두 스푼, 경화제 한 스푼 이런 식으로 넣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아이고, 원래 저울을 이용하던데 제가 저울이 없어서 그냥 요렇게 하겠습니다. 이대 거품이 생기지 않게 슬며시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한 스푼. 아까우니까 탈탈탈 긁어가지고 잘 섞어줄게요. 음. 이거를 이렇게 잘 펴발라줘야 되거든요. 이 용액이 자꾸 가운데로 쏠려서 잘 안 발라지네.
짠! 이렇게 해서 레진을 다 발라줬어요. 어때요? 너무 예쁘죠? 이 상태로 자연 경화를 여덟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정도 굳혀주면 될 것 같아요. 짜잔! 요렇게롱. 너무 귀엽죠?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진짜 만족해요. 너무 예쁜데? 짜자잔! 예쁘죠? 음! 레진으로 폰케이스 만들기 대성공! 저 너무 신나요. 빨리 제 핸드폰에다가 껴보고 싶어. 자, 이렇게 해서 레진으로 한번 폰케이스 만들기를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와가지고 엄청 만족해요. 그리고 제가 직접 주운 돌들로, 물론 이런 비즈들은 산 거긴 하지만 나머지 돌들은 제가 다 직접 주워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 주운 것들로 만들어서 너무 뿌듯하고 한번 빨리 굳히고 나서 여러분들께 착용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 반가워요. 간지나였습니다. 안녕!